근데 우리는 팀전을 못하는 게 홀수라서 팀전은 못하지 않을까. 팀전을 할 거였으면은 한 명을 더 모시고 왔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아서 그냥 개인전일 거예요 아마. 네. 그러니까 빨리 후배 양성을 해야 된다니까. <laughs> 후배 양성을 해야 돼. 사초가 와줄 거 아니면 후배 양성을 해야 돼. 사초가 와줄 거야? 아니야? 그러면은 후배 내놔. 사초 동생 낳아줘. 뭐? 왜요? 아, 사초한테 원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이 정도는. 사초가 낳을 순 없어요? 그래요? 사초 동생 입양해줘.
사쵸 동생 납치해줘.
사초 동생 납치해줘. 동생 챙겨줘. 너 오마에 아타시노 스데가 되라. 뚜다 뚜다 우뚜다 뚜다야.